네, 안녕하십니까 블로그 스터디 여러분, 윤무근입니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강의를 할 거냐면은 지금까지 뭐 타이틀도 만들고 위젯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이미지 편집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미지 편집하면서 여러분도 좀 느끼실 겁니다. <laughs> 아무리 내가 만들어도 좀 세련되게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 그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누군 디자인 좀 잘하시는 분께 의뢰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주변에 뭐 디자이너 친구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이제 그 의뢰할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찾게 되는데, 오늘은 좀 그 디자인을 쉽게 의뢰할 수 있는 곳을 제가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는 제 블로그 같은 거 보시면은 좀 전체 스캔이 좀 예쁘게 돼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여기 전체적으로 스킨이 좀 이쁘게 입혀져 있죠. 이건 제가 작업한 게 아닙니다. 저는 이제 이걸 의뢰 맡겼고요. 디자인 전문으로 하시는 분께 비용을 주고 의뢰를 맡겼는데 좀 저렴하게 했습니다. 뭐 45,000원 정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 디자인은 좀 그 하시는 분께 의뢰에 맡기는 게 좀 편하고요. 그 중에 좀 저렴한 사이트 하나를 좀 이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필요한 거는 우선 구글에 접속하세요. www.google.co.kr. 그런 다음에 여기에 크몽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재능마켓이라고 바로 검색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셔가지고 크몽에서 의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찾느냐, 블로그, 뭐 스킨 검색을 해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뭐 다양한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재능을 팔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로고 만들어주는 사람도 있고, 뭐 만화 만들어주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 저는 이제 뭐 아무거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의 그 작가에게 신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뭐 블로그 디자인 전문으로 하시는 분인데, 뭐 가격은 5,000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5,000원은 아니에요. <laughs> 예. 우선은 뭐 고급형 디자인과 포토샵 원본이면 40,000원이고, 뭐 페이스북 스킨과 뭐 이런 것도 5,000원이고, 프리미엄 디자인은 뭐 90,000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분의 그 좀 디자인을 좀 살펴보죠. 예, 이렇게, 예, 이런 디자인을 타이틀을 통해서 만드신다고 하고, 이렇게 블로그 전체 스킨도 이렇게 만드신다고 하죠. 저도 사실 이분께 의뢰를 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은 좀 이제 더 잘하시는 분도 있어요. 10만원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 구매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블로그 전체 스킨을 이렇게 의뢰를 하는데, 그 중에는 이제 그림 파일만 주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이디까지 주시면 설정까지 다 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맛에 맞게 골라서 디자이너께 의뢰를 해주세요. 근데 여기는 가격은 좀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디자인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의뢰하면 10만원, 20만원 하는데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한 4, 5만원이면 할 수 있으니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캐리커처 같은 것도 좀 괜찮습니다. 캐리커처라고 검색하면은 이렇게 캐리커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도 조만간에 캐리커처 좀 의뢰해서 바꾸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캐리커처가 약간 좀 심술궂게 나와가지고 본래 순수한 이미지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캐리커처를 맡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사진 주면 캐리커처 그려주는 분도 있죠. 이런 식으로 캐리커처도 맡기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화 같은 것도 있어요. 네, 홍보용 웹툰을 만들어준다고 하죠. 근데 샘플 올려놓은 게 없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웹툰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웹툰도 의뢰할 수가 있습니다. 좀 예쁘게 만들면 좀 재밌겠죠? 홍보용 광고로 이렇게 웹툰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은 좀 디자인을 의뢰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좀 예쁘게 만드실 분은 이렇게 디자인을 의뢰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